안녕하세요. 영종아라TV 공인중개사 김혜숙입니다. 오늘은 분양권 주택수가 분양권 취득 시와 기존 주택 양도 시에 포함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권이란 무엇일까요? 분양권이란 신규 주택을 건설하여 준공 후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것이고요. 분양권 전매란 신규 주택으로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입주 전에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는지를 먼저 알아보면요. 취득시인지 양도시인지에 따라서 나누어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데요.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면 분양 계약을 한 후에 30일 이내에 시행사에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게 됩니다. 이 분양권을 준공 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는 분양권을 취득할 당시, 즉 분양 계약 당시의 주택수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결정되게 되는데요. 2020년 8월 12일 이후 취득분부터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어서 분양계약 당시에 기존 주택이 한 채 있었다면 일시적 2주택으로 보아서 큰 문제가 없지만 분양계약 당시 기존 주택이 두 채가 있는 상태에서 분양권을 취득 후 준공이 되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에는 3주택에 해당하는 취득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양도소득세 측면에서 알아보면요. 21년 1월부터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2주택이 있는 분이 분양권이 하나 더 있을 경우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기존 주택 2주택 플러스 분양권이 3주택에 해당이 되어서 양도시 절세 방법을 잘 체크를 해야 합니다. 지금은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 유예기간이 적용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시기를 잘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기존 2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분양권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즉 취득을 하는 그런 단계에서 조정과 비조정에서 어떤 세율을 적용받게 되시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3주택자의 취득세율인 12%의 세율을 적용을 받게 되고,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8%에 해당하는 취득세율을 적용을 받게 되어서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되죠. 이럴 경우에는 분양권 전매를 하거나 아니면 분양권을 자녀에게 명의 변경을 선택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자녀에게 분양권을 이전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프리미엄이 있는 상태하고 없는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프리미엄이 없는 상태에서는 단순 매매 방식이 이전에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프리미엄이 있다면 매매나 증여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절세에 유리한지 세무사와 꼭 상담하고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매매를 선택할 경우에는 양도가액을 5% 이상 낮추는 경우에는 세무당국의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으니 매우 주의하셔야 되고요. 증여의 경우에는 대출금을 승계해야 하는 경우와 대출금 승계 없이 하는 경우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요. 대출금 승계 없이 하는 경우에는 불입한 금액 플러스 프리미엄이 증여가액이 되는 것이고, 대출금을 승계하는 경우에는 대출금 승계 부분이 부담부 증여가 되어서 양도세의 대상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증여세가 동시에 발생되니까 어느 쪽이 유리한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기존 주택이 두 채 있는 상태에서 플러스 A 분양권을 분양계약을 하게 되고, 이 A 분양권을 소유권 이전 등기 전에 기존 주택 중 한 채를 매도한 후 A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면 이 주택에 해당되는 취득세를 적용받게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2020년 8월 12일 부동산 대책 이후부터는 분양권 계약 당시 취득수로, 아니 주택수로 취득세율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취득세를 분양권 소유권 이전 등기 때 적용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A 분양권을 계약할 당시에 주택수가 3채이기 때문에 A 분양권을 소유권 이전 등기하기 전에 기존 주택을 매도했다고 해서 2주택에 해당되는 취득세를 적용받는 게 아니라 3주택에 해당되는 취득세를 적용받게 되니까 이 점은 정말 꼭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분양권의 개념과 분양권 취득 시 주택수 포함 여부, 그리고 기존 주택 처분 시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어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